억새로 뒤덮인 민둥산에서 우리 둘의 이야기가 조용히 시작됩니다.
고요한 숲길에 발자국 남기며 서로의 손을 꼭 잡아 걸어요.
하늘 아래 숨겨진 비밀처럼 조용히 빛나는 돌리네 연못이 우리를 살며시 맞이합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미소, 이 순간은 다시 첫날 같아요.
인스타그램 속 감성의 배경이 된 이곳, 직접 마주하니 그 울림은 더 깊고 따뜻합니다.
별빛에 물든 길 위에서
아내와 함께 보는 풍경은
이야기는 계속
그 아름다움 속에 사랑과 행복이 조용히 스며듭니다.
작은 불빛 속에 마주 앉아서
바람결에 흔들리는 나무잎도 저 멀리 펼쳐진 능선도 함께라서 더욱 빛났습니다.
전하는 따뜻한 마음, 세월 봄 당신 곁에 있어 행복합니다.
바람결에 사운대는 억새꽃들이 환영단처럼 줄지어 서서 온몸으로 우리를 맞이합니다.
은은한 사랑
억새의 춤 사이로
길 위에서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아내가 감탄하듯 외쳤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도 억새처럼 살랑살랑 흔들렸죠. 그 말에 아내는 웃었고 우리 대화는 억새꽃 사이를 흐르며 춤을 추었습니다.
하늘 가득 달이 우리를
그 연못 앞에서 아내에게도 사랑의 연못 하나 만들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정도
민둥산이 하늘엔 흰구름이 떠다니고 나는 그중 하나를 손에 담아 아내의 마음속 깊은 우물 위에 살포시 놓았습니다. 세상의 아름다운 곳을 아내와 함께 바라보면 세상은 더 살만하고 삶은 오래가 됩니다.